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바다 위로 해가 뜨고 있네요. 혹시 제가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눈치채신 분들이 있나요? 끝없이 펼쳐진 빙판과 빙산, 하늘을 수놓은 오로라가 있고 얼어붙을 것 같이 추운 미지의 세계, 남극으로 저는 떠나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남극으로 갈 수 있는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저를 먼저 소개하자면 제 이름은 아라온호예요. 이름이 조금 특이하죠? 그건 사실 제가 극지연구소 소속의 쇄빙연구선이기 때문이랍니다. 부술쇠, 얼음빙이라는 말 그대로 저는 극지 바다를 뒤덮고 있는 얼음을 부수면서 극지를 향한 저만의 항로를 만들어가고 있죠. 저항을 줄이기 위해 돌출된 선두를 가진 배들과 달리 저는 제가 가진 날카로운 선두와 아이스 나이프를 이용하여 무려 일 미터 두께의 얼음도 오 점 오 킬로미터 퍼 아워의 속도로 부수면서 무심하게 걸어가듯 나아갈 수 있다고요. 혼자 떠나는 여행도 좋겠지만 저는 혼자는 조금 외로워서 항상 연구원분들 오십 명, 승무원분들 서른다섯 명 정도와 함께 간답니다. 특히 연구원분들은 제 안에 있는 해양생물실, 해양화학실, 지구물리실 등등에서 다양한 연구를 진행하는데 볼 때마다 정말 놀랍습니다. 저는 올해로 벌써 열한 살이 되었답니다. 이천구 년에 태어난 후 저는 매년 겨울부터 봄까지는 남극에, 여름에는 북극에 머물고 있어요. 지금은 남극을 향해서 순항 중인 거고요. 올해는 남극이 또 얼마나 변했을지 설레기도 하고 좀 불안하기도 하네요. 또 무슨 할 말이 있을까요? VLOG 생각보다 찍기가 어려운 거였네요. <laughs> 음, 제 얘기를 조금 더 해드릴까요? 사실 저는 우리나라에서 직접 만든 최초의 쇄빙 연구선이랍니다. 제가 태어나기 전에는 극지연구를 하려면 얼음이 없는 곳에서 맴돌거나 다른 나라 쇄빙선 친구들한테 어렵게 부탁을 해서 가야 했기 때문에 원하는 날짜에 갈 수조차 없었대요. 그치만 제가 상시 대기하고 있는 지금은 우리나라가 원하는 일정대로 연구를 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극지에 있는 우리나라의 기지들의 물자를 보급하는 일도 제 몫인데 제가 태어나면서부터 몇억 이상의 돈을 주면서 외국 보급선을 빌려올 필요가 없어진 거래요. 이런 이유로 저의 탄생이 우리나라 극지 연구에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순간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예쁨을 좀 받고 있죠. 그리고 저는 매년 남극과 북극에서 각각 일곱, 여덟 개 이상의 중대형 연구과제를 지원하며 지금까지 엄청난 성과들을 냈어요. 중앙해령을 탐사해서 빙하기 간빙기 순환 증거를 세계 최초로 발견했고, 제사 기 빙하기 동시베리아에 빙상이 존재했다는 증거를 세계 최초로 확인하여 빙하기 북극해 기후변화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찾아냈어요.
이 외에도 해상 초미세먼지 생성 원리, 해저 산맥이 형성되는 과정, 남극 아문젠의 빙붕 해빙 원인을 밝혀냈고 남극에서 세계 최초로 새 맨틀을 발견, 불타는 얼음의 가스 hydrate를 세계 최초로 채취했답니다.
휴, 너무 많아서 다 말하기도 힘드네요. 연구를 도와줄 뿐만이 아니라 조난당한 선원들을 구조하는 역할도 한답니다. 올해는 원양어선을 두 차례나 구조했고
이천십일 년에는 러시아 어선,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오 년에는 우리나라 어선, 그리고 지난해에는 중국 조사단의 도움 요청에 달려가 구조 활동을 하기도 했어요.
오도 가도 못하는 선원들을 무사히 구조해 뿌듯했답니다. 이렇게 멋있는 순간들에 활약했던 저 아라온의 미래는 어떨까요? 제 꿈은 앞으로 극지연구소와 함께 우리나라 극지연구의 무대를 땅에서 바다로, 남들이 가던 곳에서 우리가 처음 도달하는 것으로 넓히고 다른 나라와 함께 공동 연구를 수행하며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극지 환경을 지키기 위해 계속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 이제 남극에 거의 다 도착했네요. 아쉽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앞으로도 저 아라온의 활약을 기대해주세요.